2025년 10월 31일 오늘은 광불사에 왔고요. 광불사에 아주 귀한 날이라 이렇게 왔어요. 이제 앞으로 이 광불사를 이끌어 나가실 큰 스님이세요. <laughs> 예, 오늘이 어떤 날이세요?
광불사 회주 혜원스님, 혜원 대종사님의 종정 취임식 날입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인사 말씀 한마디 해주셔요. 성불하십시오 하세요.
성불하십시오.
예, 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예, 스님께서 말씀을 잘 못하셔서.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예, 예. 이 광불사에 지금 왔고, 광불사는 김천시 조마면 금강로 678-3번지에 있어요. 오늘은 사단법인 한국불교 선조계종 제4대 종정 추대 법회가 있어서 이렇게 왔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하완이 왔고요. 그 다음에 광불사에 와서 보니까 이 운치가 있게끔 조성을 잘 했어요. 여기에 보시면 거북이가 18마리가 있어요. 저는 이 스님께서 설명해 주셨으면 좋았는데, 그럼 제가 제 멋대로 설명할게요. 이 도법대로. 이 18마리라는 것은 요 이빨이, 거북이 이빨 안에 그 아래는 여의주가 물은 거북이가 있고, 위에 거북이 두 마리 외에 나머지 그 16마리는 여의주가 없어. 입을 다물고 이빨이 있는 형태. 이걸 이무기 거북이라고 그래요. 이무기 거북이 18마리는 광불사에 와서 기도 열심히 하시고 활력적으로, 적극적 활력적으로 움직여 나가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신도분들은 광불사에 와서 많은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그 기도한 마음, 속세 모든 찌든 때를 다 광불사에 내려놓으시고 이 밖에 나가서 열심히 적극적 활력적으로 일하라는, 일을 하라고 하는 이 큰 스님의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광불사 탑 보면 이렇게 오시면 광불사에서 보면 재밌는 게 있어요. 다른 절하고 좀 틀린 면이 있는데, 아주 나이는 한 거의 보면 한 저기 정도밖에 안 돼요. 한 14살 정도 나이, 인간 나이로 보면 이렇게요.
광불사에서 좌측으로 신예로 광불사를 중심으로 좌향을 보면 우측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우측으로 올라가는 길 보면 은행나무를 잘 심어 놨어요. 은행나무는 조금 솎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탑이 두 개가 있어요. 탑이 좌탑과 우탑이 있는데 이 좌탑이 특히 우탑이 너무 화려하고 이뻐요. 그리고 우탑이 있고 우탑은 묵직하면서도 우직한 형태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탑 앞에 동그란 여의주 형태인데 우측은 용의 형극을 띠고 있고 용의 형극에 동그란 여의주를 뜻하고, 좌측은 주작, 승질이 나면 이 삼조고가 되고 승질이 안 나면 봉황이 되고 또 약간 승질이 나면 주작이 되는 형태. 그래서 바로 봉황 여의주, 봉황 알이 우측에 있어요. 그리고 쭉 올라오면 탑과 탑 중간에 보면 이 삼불두가 있어요. 삼불두. 삼불두가 있고 삼불두의 나이는 다 어린 나이를 갖고 있어요. 얼굴 관상을 보면 상당히 어려요, 삼불두가. 그래서 한 14살 정도의 삼불두가 있는데 이 삼불두에 대한 의미를 저는 듣고 싶었는데 스님께서 방송 촬영을 한 번도 안 하다 보니까 쑥스러워서 방송을 못 하고 계셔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면 그 삼불두의 중간, 이 삼불두 중심에 보면 이 돌탑 위에 스님의 형상을 한 스님이 계셔요. 스님이 바로 삼불두 중간에 스님이 기도하고 있는 형국이에요. 예. 그리고 이렇게 봐서 보면 산 절경이 너무 좋아요. 확 트이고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laughs> 그러면 지금 그 한국선 불교 조계종 종정 취임식에 가겠습니다. 예, 가시죠.